안녕하세요. 충성된 청년회 12부 정사라 헬퍼입니다. 제가 이 자리를 빌어 칭찬하고 싶은 분은 저희 부의 홍원희 조장님입니다. 원희 조장님의 순수한 사모함과 주님 사랑하는 열정이 저에게도 좋은 동기부여가 되어주시기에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함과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마음이 어려울 법도 한데 원희 조장님은 먼저 다가와 특유의 상큼함으로 순원들을 챙겨주시고 순회 분위기도 너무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게 만들어주시는 달란트가 있는데요. 정말 닮고 싶은 모습입니다. 또 자신의 삶 속에서 경험한 간증이나 기쁨을 끊임없이 나누어 주시는데 요즘 같은 시대에 신앙생활 하기 정말 힘든데 많은 도전과 귀감이 되어주시는 것 같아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만큼 순원들을 사랑하고 또 공동체를 사랑하는 우리 원희 조장님의 귀한 마음이 앞으로도 잘 흘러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 원희야, 내가 너를 칭찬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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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사랑해.